여기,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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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리 저, 왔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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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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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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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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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저, 야 저, 저, 야야 저, 저, 야 저, 저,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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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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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거 어차피 다 죽어도 이겼네. 오! <놀람> 어이? 뭐야? 아, 안 죽었네? <놀람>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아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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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놀람> 진짜 아깝다. 진짜 아깝다. 진짜 아깝다. 어떻게 한 거야. 맞았는데. 와. <놀람> 머리 맞았는데. <놀람> <놀람> 아깝다. <놀람> 여기 여기 한명 와요. 지아 몽타뉴 분지하고 박킹 한번 더. 일론다. 지아 몽타뉴 그 몽타뉴예요. 짠 알파. 아이 분노 있어. 있어. I 이씨 y yes, 있었어 yes. Pok, p 이 k 이 k nice, nice. 스 나이스 어? 어먹 s 뭐야 y 결 s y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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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누무 잡았어? 그랬가 아, 내가... 아, 나 그냥... 나 그냥 잡는데 눈보단 그냥 쌌는데, 눈보단 그냥 쌌는데 신기하내 위치? 음, 이제 두고 침. 티라, 빨리. 어잉? What? Thanks. 아, 여기 있었어? 너 어떻게 하대, 로온지 니들 같이 죽었어 야, 오늘도 어떻게 하대? <laughs> 신기하네, 어떻게 하지? <왔지? 웃음> <laughs> 아, 진짜, 뭐가 이게. 외긴뭐야 r p g n 때리기 d 서지 d 뭐래? 아니, n 긴왜 이래? 2 중문 2-4, last operator standing. Wait. What happened? m a i 지 floor? Come on. Good. c o 래 e on. Why a r 맨도 9 2 그렇게 는는도아고 아, 말했습니다 야 아웃플레이 갑이네 <목소리> 그치 아웃플레이 <목소리> 그냥 이제 다 나가 아웃플레야 <목소리> <목소리> 여기서 나만 키 못했어 <목소리> 예 축하드립니다 <목소리> <목소리> 팀데스치 <목소리> 아, 내 건데, 아, 저 델타 진짜. <laughs> 내가 쏘왔었는데 <laughs> 아, 델타 다 가져왔어. 아, 저 인성파라. 아, 내 먹이감 가져왔어, 델타. 아, <laughs> 진 Experts in close quarters combat, masters in seizing the tactical advantage, the most elite special forces from around the world. We are Rainbow. Ready and waiting. That have changed. It's time to reactivate Rainbow.